네, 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마무스메 리그 오브 히어로즈가 돌아왔습니다. 메카 시나리오와 함께 돌아온 엘리자배스배 교토 2200m 중거리 말오스, 오늘은 인자작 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 편은 인자 준비용으로서 상세 각질 상황은 다음에 각질편에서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오스 서버 환경이 아무래도 1섭과 1섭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1섭 공략은 일단은 틀리다기보다는 참고를 해주시고 따로 또한 룸매치나 기타 메타 등을 파악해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질편은 이번에 제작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한 무소과금 분들을 위해서 플레원 등반용도 제작될 예정입니다. 자, 레이스 정보입니다. 일단 엘리자베스 여왕배고요. 교토 2200m 마장회전은 우회전이고요. 계절은 가을입니다. 말오스답게 날씨와 마장 상태는 랜덤이 되겠고요. 마장 보정은 스피드가 되겠습니다. 자, 목표 스탯입니다. 이번에 메카 시나리오 오면서 좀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바로 스태미너 상한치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파워 상한치가 비교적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또한 이번에는 2200m이기 때문에 스테 승부가 돌아왔습니다. 스태미너 승부를 위해서 스태미너를 1201 이상은 충분히 맞춰주셔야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권장사항은 1300 이상, 최소는 1250 정도를 맞춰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영리청진과 같은 동일한 회복기를 한 개 정도는 반드시 확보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마장 분석입니다. 이번에 교토 마장 같은 경우에 지난번 교토 마로스와 비슷하게 직선이 상당히 깁니다. 긴데 지난번에 마장과는 다르게 우회 구간도 없고요. 그리고 레니동 불가 구간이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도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비슷하게 위포지 사행 3종 세트를 가져가시는데 다른 각지 같은 경우에는 에오가와 플러스 직선기로 PDM 해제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많은 직선기와 초반 스킬 그리고 에오가를 들고 가면은 보다 좋은 성과를 지난번 마로스보다는 가져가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 코스의 재미있는 점은 바로 내리막이 걸쳐져 있습니다. 종반 시작에 내리막이 걸쳐져 있기 때문에 내리막 관련된 스킬들이 굉장히 좋은 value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83m 이후에, 즉 발동 타이밍이 3초 지나고 발동되는 가속기와 계승 가속기들이 있습니다. 마신이득상으로는, 마신표상으로는 마신이득이 존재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마신이득이 스포 대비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최대한 버리는 게 좋고요. 내리막과 랜덤 가속 그리고 즉발 가속 등을 최대한 챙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83m 지나고 나서 지연되는 스킬들은 어떤 것이 있냐? 대표적으로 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공염, 한수, 피어라 피어라, 군림 등이 되겠습니다. 키 대비 효율이 굉장히 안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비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게 없으면 뭘로 가속하나? 이번 마장 모두에게 숙제 포인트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그 외에 함정 스킬들입니다. 중반에 활동되는 가속기인 등산가, 그리고 유효율이 너무 낮아서 쓰기가 좀 어려운 두 번째 화살과 곡물리에, 그리고 최종 코너에서 발동되면은 가속이 진행 중이라서 마신이득이 없는 존귀 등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각질 소개, 도주편입니다. 아무래도 마로스에서 도주라 이제 앞에 모브들에게 막힐 일도 없고 나만 잘 뛰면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굉장히 정직한 각질이라서 항상 사랑을 받습니다. 특히나 이번에는 키타산 블랙을 필두로 해서요. 수왕가작을 가지고 있는 수왕가를 비교적 얻기 쉬운 냥마야, 그리고 초코부진 등이 있습니다. 또한 이 셋 개체 외에도 경쟁력이 있는 초코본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말풀을 활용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도주의 이번에 문제점 같은 경우에는 1등 같은 경우에는 angling으로 발사를 한다 치는데, 자, 그럼 나머지는 어떤 거로 스킬을 사용해야지 가속을 따라갈 거냐, 이 부분이 가장 고민이 되겠는데요. 그리고 또한 커뮤니티나 등등 이제 유저들 사이에서 이제 도주 쿨구리가 1섭에서 보였기 때문에 도주 쿨구리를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회복기와 그리고 불발률이 가지고 있는 이 스킬 포인트를 소비하면서까지 굳이 그 마신이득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꼭 가져가야 되냐라는 부분에서 저는 좀 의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비추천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도주가 인자락 할 수 있는 스킬들, 주요 스킬들은 앞으로 이제 초록색으로 이제 표기가 될 겁니다. 일단 한번 쭉 보시고요. 이제 어떤 것들을 가져가면 좋을지 본인이 인자락 설계를 해가시는 게 좋습니다. 내리막다리 같은 경우 이번에는 지난번과 다르게 비교적 더욱 중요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꼭 가져가시고요. 미포지, 스피드 패시브, 그리고 가속 스킬 등을 챙겨가는 좋습니다. 자, 가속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속기 계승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angling은 되는데 나머지는 어떤 걸 챙길 것이냐, 이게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1위만 발사하는데요. 진수성찬 같은 경우는 1위부터 3위까지 발사가 가능하고요. 프리포어링 같은 경우에는 선두와 4마실 이내로 좁혀야 되는 약간의 괴물과도 좀 비슷한 유사한 면이 있는 이번에 복합 가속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세 개를 최대한 챙기시고 중반속도기를 챙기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주는 아시겠지만은 최종에서 바르카롤이나 보드비를 쏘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일단은 가속기, 중반기를 챙기고 그 다음에 3순위를 챙기는 게 최종 중반기인데요. 아무래도 이번 마러스에서도 이 부분은 모두 동일할 거라 생각합니다. 도주뿐만 아니라요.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내가 어떤 말을 가지고 있나, 어떤 인자를 빌릴 수 있나 따라서 세팅이 달라지기 때문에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선행편입니다. 선행 같은 경우 이번 좀 재미있는 점이 있습니다. 이제 드물게 확정 가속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단점이 있다면 역시나 모든 각질, 도주 제외한 모든 각질이 그러한데요. 이 마군에 갇혀서 고위기 순위가 좀 불발이 된다던가 혹은 억까를 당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말오스에서는 도주가 가장 사랑받는 각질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선행 중에서 가장 강력한 개체를 볼 수 있는 것은 젠틸돈나, 가을 탐험호 등이 되겠고요. 특히나 가을 탐험호 도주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강력해질 겁니다. 그 외에 경쟁력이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출주 가능한 아이들은 대부분적으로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직활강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도 한번 두 아이들을 뽑아왔습니다. 자, 직활강 이번에 무슨 얘기냐? 이제 앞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직활강은 앞선 선행에 있어서 가지고 있는 고정 가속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 마장에서 최고의 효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발동만 한다면 유효율도 100%에서 효율도 최상입니다. 뭐 도주들이 쓸 수 있는 진수성찬 개인기, 정면 돌파, 뭐 프리푸어링, 왕도일도 등등이 있지만은 이거에 비해서 직활강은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근데 금딱인 결의의 직활강은 왜 직활강에 비해서 효율이 두 번째로 좋냐? 자, 바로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이 정면 돌파 같은 경우가 예를 들어서 금딱을 쓰면 두 배의 상승, 0.2 가속에서 0.4가 되는데 직활강은 0.2 가속에서 0.3밖에 오르지 않습니다. 즉 두 배가 아닌 1.5배만 상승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스포 대비 효율로 봤을 때는 직활강이 좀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결의의 직활강을 모두 찍는 것을 권장드리지는 않고요. 일단은 중반기를 최대한 챙겨가면서 직활강부터 챙기고 그 다음에 정말 스포가 남았는데 내가 결의의 직활강에 하필이 믿다 라고 하면은 챙겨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에 선행이 인자나갈 수 있는 스킬들을 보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중요한 스킬들을 좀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가속 스킬 직활강 반드시 반드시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계승기입니다. 이 계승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조금 복잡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프리푸어링은 선두로부터 4마신 붙어야 되고요. 그리고 진수성찬은 1등에서 3등밖에 터지지 않습니다. 선행에 있어서 좀 불발이 될 수 있는 가속 부분에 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고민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요. 역시나 중반기는 순위만 맞으면 발동되니까 중반기가 아무래도 가장 정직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최종 종반기, 이번 마장에서 추경 같은 거 혹은 종반에서 직선에서 역전을 쉽게 하는 경우는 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value는 좀 떨어질 것 같네요. 자, 각질 속의 선입입니다. 선입 같은 경우 재밌는 것이 선행과 더불어서 확정 가속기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선입, 추입과 같은 문제점이 있는데 왜 말오스에서 여태까지 사랑을 많이 못 받았나?
바로 모브마들의 길막으로 인해서 마군사 위험이 항상 존재한다는 겁니다. 즉 억가를 당하면 엄청 세게 크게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만 돌파를 한다면 이번에 출시될 에어메사이어 그리고 가을 가와카미 프리센스는 굉장히 강력한 개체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두 개체 외에는 비블로스, 그 다음에 캠핑도베르 등 강력할 것 같고요. 그 외에 장점을 가진 아이들이 출주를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직활강과 더해서 고정 가속기인 달려내려가기라는 신스킬이 있습니다. 스포 효율과 마신이득 보면은 직활강보다도 위입니다. 그래서 value가 훨씬 좋아요. 결국에 올라가기만 한다면 선입이 어떻게 보면 선행보다도 조금 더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value가 고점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가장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 달려내려가기가 스킬은 바로 이 에어메사이어 출시와 함께 존재가 세상에 나타납니다. 특히 한섭 세상에 나타났는데요. 자, 출시일이 3월 9일입니다. 근데 말오스 시작일이 3월 10일이에요. 즉 여유기간이 대략적으로 3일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 3일 안에 에어메사이어를 육성을 하거나 혹은 에어메사이어를 부모로 인자작을 해서 달려내려가기 부모 인자를 만들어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선입단 같은 경우는요. 자, 그럼 에어메사이어를 사용을 한다면 어떤 장점이 있냐? 중반 속도기, 그리고 내리막에서 발동하는 속도기로 접속, 그 다음 중반기, 이번에 도주를 때려잡기 가장 최적화된 선입입니다. 어떻게 보면 엘리자베스 벨을 완전히 저격해서 나온 저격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만약에 고점을 뽑는다면 굉장히 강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의외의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사토누 크라운입니다. 사토누 크라운 애정단에게는 굉장히 큰 소식인데요. 자, 밀리언 카드의 유효율이 발동만 한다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무슨 소리냐? 비슷한 랜덤 가속인 기사회생 원찬스 추월 확증 태세는 40%대 유효율밖에 안 보이는데요. 이 진화기인 밀리언 카드, 즉 기사회생의 진화기인 밀리언 카드는 사토누 크라운 경우에는 80에서 90%까지 이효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직기와 가속기는 충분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중반에 어떻게 올라가냐에 따라서 강한 픽이 될 것이냐 아니면 애매하게 한 번만 찌를 수 있는 조커 픽이 될 것이냐는 트레이너 역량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선입의 인자라 추천되는 스킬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뒷각질 같은 경우는 상식 파괴가 좀 굉장히 괜찮습니다. 내리막다리는 전각질에게 중요하고요. 상식 파괴는 될 수 있으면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가속이 좀 모자라니까 랜덤 가속에 좀 의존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랜덤 가속 혹은 상황에 따라 발동할 수 있는 뒤처지기 방지 등도 가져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하지만 PDM 해제를 위해서 우마에오가 직선기, 특히 중거리 직선, 선입 직선은 꼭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자, 계승기입니다. 이 추입하고 선입하고는 조금 계승기와 결이 비슷합니다. 자, 근데 가속기에 좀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저편은 순위가 6등, 8등. 곱빼기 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계승기 있는데 중반에 3개의 순위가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모브를 일단 제끼면은 그래도 챔미보다는 조금 발동이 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그런데 역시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군사를 피해야 되기 때문에 중반 속도기가 가장 중요할 거고요. 그 뒤로 모든 걸 다 찍었다 할 때는 최종 속도기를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입입니다. 추입 같은 경우에 좀 안타까운 게 이번에 쓸 수 있는 개체가 좀 적습니다. 즉 경쟁력이 있는 개체가 좀 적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입하고 같은 문제점을 공유합니다. 모브마를 얼마큼 빨리 뚫느냐, PDM 해제를 얼마큼 잘하느냐에 따라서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어떻게 보면 안정적인 게 중요한 마로스에서 추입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겠지만, 그러나 또 다른 강점도 있습니다. 바로 접속이 가능한 캐릭터들이 좀 있고요. 중반기 롱스퍼트 고율기나 그다음에 스킬들을 좀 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입보다 좀 강력한 부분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고율기와 확정 접속이 되는 수입토쇼, 중반이 강력한 두라멘테, 그리고 만약에 추입으로 개조를 한다면 회복기 불발률, 트리거 불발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발동이 돼서 마신이득을 크게 얻을 수 있는 안정감이 조금은 높아지는 추입 쿨구리가 있겠습니다. 추입 쿨구리가 안정감이 높아지는 이유는 바로 트리거가 선행이나 선입 같은 경우는 3-7 하나만 가야 되는데 타격길의 즐거움이라는 추입의 회복기를 달아주기 때문에 두 개의 트리거가 돼서 불발률이 좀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반 속도기 그 외에도 물론 코너 회복이나 직선 회복 등을 다셔도 됩니다. 아우아로 채도 가능하고요. 어쨌든 중반 회복기 두 개를 챙겨 가시고요. 그 다음에 트리거 회복기 두 개를 가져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단점이 된다면 추입인자가 7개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진화기를 갖다가 이번 마장에서 못 쓰고, 또한 회복기를 여러 개를 달아가기 때문에 중반기가 그만큼 빠져가지고 PT 대비 소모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고, 소환가작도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을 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 이것은 트레이너 역량에 따라 달라질 것 같네요. 자, 추입의 인자작입니다. 당연하지만은 비슷한 부분이 많고요. 특히나 에오가 추입 직선, 중거리 직선 꼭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선입하고 비슷한 게 랜덤 가속도 중요합니다. 이번에 추입은 선입이 가지고 있는 달려 내려가기 같은 것이 없기 때문에 추입형 원찬스 뒤처지기 방지 이 세 가지 중에 최소 두 개를 가져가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가속기 부분은 비슷합니다. 그리고 같은 문제를 공유하고요. 그리고 같은 value를 공유합니다. 중반기 가장 중요하고요. 가속기 같은 경우는 이러한 문제점들이 있고요. 속도기는 최후에 생각을 하도록 합시다.
자, 육성 카드입니다. 저도 사실은 아직 메카 시나리오를 접하고 육성을 해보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저도 선전 플레이를 하는 분들에게 그리고 1섭에서 자료를 받아서 대략적으로 이렇게들 많이 육성을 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스피드 하면은 2스태미너 육성이 되겠고요. 그리고 2스피드, 2스태미너, 1파워 등등이 되겠습니다. 개체수를 4개를 만들 수 있으면 여기에 단츠 플레임이 아니라 사운드 오브 어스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도주 같은 경우 일단 편성은 이렇고요. 선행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됩니다. 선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니시노 플라워를 정공법을 사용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나리타 브라이언, 스피릿 나리타 브라이언 통해서 영종타파라는 중반기를 하나를 더 달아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선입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링크 카드가 되어 있는 스태미너인 카니노 김리를 사용해서 링크 효과를 좀 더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오스 하기 전에 출시되는 심볼릭 크리스에스 파워 카드를 통해서 선입의 스킬들, 다양한 스킬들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자, 근데 이제 또 하나 이제 보이는 점이 있죠. 사토노 다이아몬드와 메즈로 나모르입니다. 사토노 다이아몬드는 선입의 스킬을 많이 주긴 하지만 아무래도 훈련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심볼릭 크리스에스가 사토노 다이아몬드랑 비슷하게 스킬들을, 선입 스킬을 많이 주기 때문에 만약에 크리스에스를 사용한다면은 비교적 훈련 성능이 좀 더 좋은 메즈로 라모노를 사용해서 체급을 올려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양한 선택이 가능할 겁니다. 뭐 골드십을 놓고 스포를 갖다가 펌핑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뭐 두라멘테를 넣어가지고 네버 기브 업과 파워를 올리는 방법도 존재를 할 겁니다. 이것은 이제 본인의 카드풀과 상황에 맞게 3스피드를 할 것인지 2스피드를 할 것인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대체되는 카드는 다음과 같이 나열을 했는데요. 이번 마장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다 싶은 카드들을 조금 나열해봤습니다. 여기 없는 카드라도 본인이 가지고 있거나 난 이게 좋은 것 같다 하시면 당연하지만 쓰셔도 무방합니다. 일단 참고용으로 도움이 되시라고 한번 나열해봤습니다. 자, 마로스다 보니까 앞각질, 특히 도주가 굉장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먼저 종반에 들어가고 그리고 NPC한테 억가를 안 당하는 것도 존재합니다. 그런데 도주의 단점이 이번에 가속이 충분치가 않고 지난 마장처럼 추경으로 인해서 1, 2, 3, 2가 쭉 그대로 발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선행선입에게는 안정적인 가속이 존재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도주가 잡힐 수도 있는 위험이 존재해서 지난번보다도 오히려 더욱더 좀 가혹한 도주의 육성 환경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완성도가 그만큼 굉장히 높아야 돼요. 그래서 지난 마로스처럼 뭐 스피리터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마냥 3도주가 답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각질편에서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질문사항이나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라이브 오셔가지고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